자, 이것은 우리 푸드뱅크 사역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케이비에프티 뉴스입니다. 김덕환 목사가 시무하는 하와이 백향목 교회와 굿사마리탄 재단이 푸드뱅크 사역을 십육 년 동안 펼치고 있습니다. 맛있는 나눔, 사랑의 푸드뱅크를 통해 나눔 문화를 실천하고 있는 백향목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성서에 적힌 대로 이웃사랑을 올해로 십육 년째 실천하고 있는 백향목 교회. 하와이 백향목 교회와 자매기관인 굿사마리탄 재단이 오늘 소외된 이웃에게 음식과 생필품 등을 무료로 지원해주는 푸드뱅크 사역을 펼쳤습니다. 하루 끼니를 걱정해야 하는 불우 이웃에겐 맛있는 나눔의 현장입니다. 백향목 교회 김덕환 목사는 초기 한인 이민자들이 하와이 주민들의 도움을 받았던 만큼 이제는 돌려줘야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김덕환 목사는 이어 지난 십육 년여 동안 불우한 이웃들을 대상으로 매주 이천여 명에게 음식을 제공하는 푸드뱅크 사역을 실시해 왔음을 밝히고 나눔 사역을 통한 지역 사회를 섬기는 교회로 성장해 왔다고 말했습니다.
이 로컬 사람들이 우리를 많이 환대해 줬고 초기 이민자들을 도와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힘을 얻었고 우리가 또 물질도 있고 교민도 이만큼 성장했고 역사가 깊기 때문에 이들과 공존하기 위해서 사랑의 푸드뱅크를 통해서 하나가 되고 로컬 시민들에게 한인들의 그 은혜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같이 공존하고 공생하자는 의미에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푸드뱅크 사역과 홈리스 사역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백향목 교회와 굿사마리탄 재단의 푸드뱅크는 매주 네 차례 열리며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백향목 교회에서, 금요일엔 와히아와 제이 한인 경로대학에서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맛있는 나눔, 사랑의 푸드뱅크를 통해 지역사회와 공존하는 교회로 거듭 나아가고 있는 백향목 교회. 이런 교회의 헌신과 자원봉사자들의 땀 흘림이 많은 한인 동포들의 관심과 지원 속에서 지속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육일 목요일 케이비에프티 뉴스입니다. 김덕환 목사가 시무하는 하와이 백향목 교회와 굿사마리탄
또 나왔어요. 꺼주시고요. 돌려주실래요? 자, 우리 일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일하시는 이위 선교사와 또 여러 어, 푸드뱅크 팀장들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새 힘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몰라도 다섯 개의 푸드뱅크가 있습니다. 우리가요, 월요일 날 하는, 어, 알로 하베트 푸드뱅크, 그 다음에 수요일 날 하는, 어, 갈리히 본사를 둔, 어, 푸드뱅크, 그 다음에, 에, 장혜순, 이, 이 두 푸드뱅크는 이의 선교사가, 어, 대표고요. 그 다음에, 에, 장혜순 전사가 팀장으로 하는 쇼핑 푸드뱅크, 그 다음에 한 달에 그것은 한 번씩 하는데 연방정부에서 나오는, 어, 시니어 푸드박스, 그리고 농장에서 하는, 어, 화요일 날, 어, 건너뛰어서 하는 푸드뱅크, 이렇게 다섯 개 푸드뱅크를 하는데, 에, 코로나 팬데믹 전에 에, 더 많은 사람들이 왔고 차가 와서 이제 이렇게, 에, 배달해 주었는데, 그때, 에, 당시에, 에, 이 점검을 해본 결과 만, 만 오백 명 정도를 한 달에 우리가 먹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단한 거예요. 있을 수 없는 대단한 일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요, 하나님의 은혜고, 그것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기억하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 정말 정말 여러분들은 박수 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다시 보여주실까요? 어, 농장 홈리스 타운에 대한 local 티비 보여주실까요? 나왔군요. 채널 사, 채널 육, 아, local.
김덕환 목사가 시무하는 백향목 교회와 굿사마리탄 재단이 함께 추진 중인 와이아나의 홈리스 재활농장에서 홈리스 타운 건축 계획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어제 행사에서는 존 미즈노 주 하원 의원, 안튼 크루키 호놀룰루시 주택행정 담당자, 토미 워터스 호놀룰루 시 의원의 예산 담당 보좌관 등 로컬 정치인들과 하와이 한인회 박봉영 회장, 남영동 이사장 등 오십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행사를 찾은 미즈노 주 하원 의원은 김덕환 목사가 추진 중인 홈리스 재활 프로젝트를 지지하며 주와 시 정부가 적극 지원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We had a lot of support from both the state and the county for Pastor Kim's four acre farm for the homeless. So this is a beautiful concept, and we're honored to be here. We're looking forward to the state and county hopefully helping Pastor Kim in reducing homelessness in our state of Hawaii.
백향목 교회는 지난 이천이 년 와이아나의 지역에 사 점 이 에이커의 농지를 매입하고 이곳에 홈리스들의 재활을 돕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운영해왔습니다. 와이아나의 홈리스 재활농장에는 현재 홈리스들이 거주할 수 있는 오십 동의 임시 거처가 마련돼 있으며 이와 함께 오십 동을 더해 백 동으로 구성된 홈리스 타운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홈리스 타운 오십 동 건축 간호사 축제와 앞으로 백 동 어, 프로젝트 설명을 갖게 된 이유는 어, 백 동을 지어야 되는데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눈을 돌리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백 동 어, 건축을 하는데 도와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김덕환 목사는 홈리스 재활 농장에서 재배된 농작물을 활용해 한국의 명품 수제 김치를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난 이월 주정부로부터 인가받았음을 밝히고 앞으로 백향목 교회에서 홈리스들의 재활을 위해 판매되는 김치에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There's a farm in Waianae that isn't your typical agriculture operation. It's run by a church that's trying to cultivate hope. Allison Blair has the story.
forty-three of the farm's fifty-one units are currently occupied. I'm told residents here are from across Oahu.
They became really picky goats 'cause we started feeding them different kind of grass. You guys are hungry. They love it, so now they kinda expect it.
For Tavia Orita, life's finally looking up.
Oh, yeah.
She's working, has a roof over her head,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s optimistic about the future.
Over here is, is a blessing. Um, we're safe here. Our things are safe.
For years, Waianae Cedar Farm has provided people refuge from the street. Headed up by Hawaii Cedar Church, it started as a place where folks could pitch a tent in exchange for working on the farm. But through donations, the church's vision evolved.
So we live here in this, this shed. <laughs> It came with a bed and a dresser. Rent is one twenty for couples.
For a month.
But yeah, a month. But you can work it off on the farm.
It's a mission led by the church's pastor, who spent his childhood homeless in Korea.
그래서 저는
I know how hard is that homeless out there.
어, 남의 집에서
Once I grew up, whatever I have enough to survive, and then I share with all other people.
Today, Pastor Kim was recognized for his work.
They have not gotten one red cent from either the state or the county in doing this beautiful endeavor to reduce homeless in Hawaii. So hopefully that can change.
The church is currently fundraising with plans of constructing fifty more sheds by the end of the year.
They clearly are on a journey that, that can help individuals. It's not just about housing for them, right? They're, they're going to do work products. They're, they're bringing the person's soul along, and I think that should be truly appreciated.
Over here, I call it like my healing place.
Arita says being here has helped her start rebuilding her life and made her realize the best is yet to come.
To have, um, someone to believe in you and just give you a chance, like Pastor has done for all of us, is, is a blessing.
Nonprofit Cedar Farm in Waianae has reached a big
In Waianae, Allison Blair, Hawaii News Now.
And more help.
Nonprofit Cedar Farm in Waianae has reached a big milestone this week with the completion of fifty mini houses for the homeless living on the property. That property is owned by a church in Kalihi. K I T V four's Kristen Concilio now joins us live with the story. Kristen.
Leading the project is Pastor Duck Wan Kim of Hawaii Cedar Church. The new mini homes are ten by eight foot sheds replacing tents that used to line the four acre farm created to help people struggling through hard times. There's more than sixty residents there, many of them working the farm in lieu of paying rent and helping build what many now call a place of healing. thirty-seven-year-old Keone Evans found himself sinking deeper and deeper into a hole last year. He lost his job, was evicted from his home, and forced to live at a park in Pearl City with his girlfriend and their four children. He says his lack of self-worth drove him to drugs. The couple's keiki, ranging in age from two to thirteen, were taken from them by Child Protective Services. That's when their outlook on life got even worse.
So when he took the kids, that's when things really went down for us. 'Cause then it's like, you take my responsibilities away, now what am I gonna do?
Then came a turning point. With nowhere to go and desperate for help, the couple came across a farm in Waianae run by a church in Kalihi, offering shelter, work, and hope for the homeless. Pastor Kim is in charge of the program and cultivates land to grow produce. For him, he says it's his calling. Evans contributes by taking care of eight goats, and that, he says, is more than just a job for him.
You know what I mean? It gives us the drive to, to do what we gotta do. You know, it's like my children. You know, I just, I try and take care of them. I try and meet their needs and get them on a routine, get things going. And it's been a blessing. You know, this is where I search my soul and I try and find out what's going on with me.
Evans says the opportunity to rebuild his life in a safe and secure place surrounded by people who care about his well-being is the only reason he's back on his feet. Pastor Kim's goal is to build one hundred sheds for the homeless by the end of the year. Reporting live, Kristen Concilio, K I T V four Island News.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기도해 주셔서 헌금해 주셔서 여러분 거기에 육십삼 명 정도 영세민까지 안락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칭찬받을 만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정말 여러분들 고맙게 생각합니다. 자.